네, 여러분들 사십 번으로 왔습니다. 사십 번 요약문 완성 문제고요. 자, 주제문 바로 읽어볼게요. 창의적인 사고는요, 여기 주어입니다. 근데 그건 어떤 거냐면 which is non-linear. linear가 뭐냐면 선, 선으로 이루어진 선형적인 이런 뜻입니다. 선형적이란 말이 무슨 말이냐면 선으로 이루어졌다는 뜻이야. 약간 일차원적이고 선적으로 이루어져 있다. 선형적이지가 않습니다. 그럼 약간 선으로 이루어진 게 아니니까 약간 입체적이란 얘기인가? 응? 자, 그래서 그거는 선형적인 게 아닌데 그러니까 이 창의적인 사고는 여기 삽입이고요. 얘가 동사예요. 도와줍니다. 문제를 해결하는 걸 도와줘요. help는 이렇게 뒤에 바로 동사 원형을 쓸 수도 있고 바로 to부정사를 이렇게 쓸 수도 있어요. 문제를 해결하는 걸 도와줍니다. 근데 그거 어떤 문제냐면 논리적인 사고가 해결할 수 없는 문제. cannot solve. 여기 solve가 생략되어 있는 거죠. 그러니까 논리적인 사고로 해결이 안 되면 어떤 사고를 사용해야 돼? 창의적인 사고를 사용해야 된다. 그런 글입니다. 자, 바로 들어가 볼게요. In the course of trying to solve a problem. 문제를 해결하려고 시도하는 그런 과정에서 뭘 가지고? 어, 어떤 발명품에 있는 문제입니다. 발명품이라고 할게요. 왜냐하면 앞에 관사가 있기 때문에. 어떤 발명품이 가지고 있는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시도에서 You may encounter, 너는 맞닥뜨릴지도 모른다. encounter가 맞닥뜨리다, come across랑 동의어죠. come across. 맞닥뜨릴지도 몰라요. 어, a brick wall, 벽돌입니다. 장애물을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obstacle 랑 동의어야. 장애물. 어. 장애물에 맞닥뜨릴지도 모릅니다. 어떤 저항이라는 장애물입니다. 이게 저항이라는 뜻이에요. 저항. 그러니까 발명품의 뭔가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과정에서 너는 장애물, 저항이라는 장애물에 맞닥뜨릴지도 모른다. 뭐가 잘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문제 해결이 안 되는 장애물, 저항이라는 장애물에 맞닥뜨릴 수 있다. 뭐 그런 경우 많죠. 뭐 할 때? When you are trying to think your way logically. 네가 너의 방식을 논리적으로 생각할 때. 뭘 통해서? 그 문제를 통해서 네가 논리적으로만 생각을 하면 해결이 안 되는 경우가 있다는 겁니다. 오케이. Such logical thinking, 그런 논리적인 사고는요, 선으로 이루어진 거다. 여기 어휘적으로 기억하세요. linear, 선으로 이루어진 겁니다. 논리적 사고는요. 자, 뭐라 했어요? 이 글에서는 논리적인 사고는 이게 뭐다? 선으로 이루어진 거야. 그러면 이 논리적 사고가 안 될 때는 창의적 사고를 써야 된다고 했는데 이 창의적 사고는 선이 아니겠죠. 선이 아니다. 약간 뭐의 느낌이야? 입체 같은 그런 느낌이다. 입체라는 말은 안 나오지만 선보다 약간 진화된 형태니까 뭐 도형이거나 입체거나 그렇겠죠. 그지? 어, 오케이. 논리적인 사고는 선의 과정의 선적인 형태이다. 그것은요, 컴마 찍고 which, 형광펜. 컴마 찍고 that은 됩니까? 절대 안 돼요. 그것은 이용합니다. 여기 형광펜 하나 추가할게요. 여기 에스가 붙어야 되는 이유는 linear type of process 할 때 여기 linear type이 단수기 때문에 여기 에스를 이렇게 붙이시는 거예요. 오케이? 자, 그것을 이용합니다. 우리의 추론 기술을 이용한대요. 논리적 사고는 우리의 추론 기술을 사용하는 것이다. 자, 밑에 봐봅니다. This works. 이 논리적 사고, 이 this가 받는 말은 논사예요, 논사. 이 논리적 사고는 작동합니다. 잘 작동해요. Fine. When we are operating in the area of what we know or have experienced. 자, 뭐 할 때? 우리가 작용할 때 어떤 지역이야? What we know. 우리가 알고 있는 지역입니다. what의 형광펜. 얘가 동사 일 번이고 여기 동사 이 번 자리죠. 여기도 형광펜 할게요. 그리고 우리가 벌써 경험한 그런 지역에서 작용을 할 때는 잘 작동한답니다. 그러니까 아는 거에는 잘 적용이 된다. 근데 처음 보는 거에는 적용이 안 된다. 뭐 이런 얘기인가요? 자, however, 그러나 when we need to deal with, 우리가 다뤄야 될 필요가 있을 때는요. deal with 다루다, cope with, treat. 적어볼까요? deal with 다루다입니다. cope with랑 동의, 똑같은 말 treat로 바꿀 수도 있죠. 새로운 정보를 다룰 때, 생각이나 관점을 다룰 때 선으로 이루어진 생각, 다시 말하면 논리적 사고를 얘기하는 거죠. 그것은 will often come up short. 좀 부족해진다. 이때 short는 부족한이라는 뜻입니다. 부족한. 어휘적으로 short가 나와야 돼요. On the other hand, 반면에 박스 치고 얘들아, 이 문장의 위치 알아야 돼. 삽입.
반면에 그 다음에 이 문장을 영작으로 외우, 외우셔야 됩니다. 영작. Creativity by definition, 정의에 의해서 창의성이라고 하는 것은 정의적으로, 괄호치고 정의적으로 포함합니다. 뭘 포함하냐면 적용을 포함해요. 새로운 정보를 오래된 문제에 적용하는 것을 포함한다. 그러니까 오래된 문제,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정보 말고 새로운 정보를 적용하는 걸 포함한다. 그리고 뭘 포함하냐면 the concept of new viewpoints and ideas. 새로운 관점과 생각의 개념을 포함한다. 그러니까 두 가지를 포함하는 건데 the application of new information to old problems, 이거, 이걸 포함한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the concept of new viewpoints and ideas, 이 두 가지를 포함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미리 알고 있는 거 말고 뭐 좀 새로운 걸 적용하는 게 바로 창조성, 창의성이다라는 거예요. For this, 이렇게 하기 위해서, 이 this는 뭘 받은 거죠? 어, 일 번하고 이 번을 포함하기 위해서, 그제? 어, 일 번하고 이 번 하기 위해서 이렇게 보시면 되죠. 그제? 이렇게 하기 위해서 you'll be most effective. 너는 가장 효과적이 될 것이다. 뭐라면? 이때 if에 형광펜 해주고 뭐뭐라면이야. Whether로 바꾸면 안 돼. Whether는 인지 아닌지란 뜻이잖아요. 그제? 그래서 <clears throat> 만약 네가 배운다면, 작용하는 걸 배운다면 어디 안에서 선이 아닌 그런 방식으로 작용하는 걸 배운다면, 얘들아, 매너가 에스가 안 붙어 있을 때 이게 방식이란 뜻이에요. way 또는 method의 의미가 됩니다. 알겠죠? 매너에 S 붙이면 무슨 뜻이야? S 붙이면 예절이라는 의미가 돼요. 알겠지? S 안 붙으면은 매너 하면은 방법, manners 하면은 예절입니다. 그래서 너 매너 좀 지켜. 사실 영어적으로 말하려면 너 manners를 지켜. Manners 좀 지켜. S 붙이셔야 됩니다. 알겠죠? 응. 오케이. 그래서 너가 만약에 선이 아닌 방식으로, 선이 아닌 방식으로 작용한다는 얘기는 어떻게 작용한다는 거야? 어떤 사고를 쓴다는 겁니까? <clears throat> 논리적 사고가 아니라 창의적인 사고를 쓴다는 거죠. 밑줄을 여러 군데 그어놓고 이게 논리적 사고를 받는 것인지 창의적 사고를 받는, <clears throat> 받는 것인지 같은 걸 의미하는 것끼리 묶어라, 이런 문제를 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잘 보셔야 돼요. Non-linear manner는 이거는 논리적 사고야 아니면 창의적 사고야? 창사야, 창사. <clears throat> 다시 말하면 that is 박스 치고 in other words, Use your creative brain. 명령문의 형광펜이요. 창의적인 뇌를 쓰세요. Stated differently. 다시 말하면, 또 다시 말하면이라는 의미가 나왔어요. Stated differently라고 해도 다시 말하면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In other words, that is, that is 뒤에는 to say를 써도 되죠. That is to say. Stated differently. 다, 다르게 표현해 보자면, if you think in a linear manner, 네가 선적인 방식으로 상, 생각을 하면 이거는 논리적 사고야, 창의적 사고야? 논리적 사고. You tend to be conservative. Conservative 아까 나왔지. 보수적인. 어. 이게 뭐야? Conver. 자, 아까는 명사형이었구나. 명사형이었구나. 그냥, 자, <clears throat> conversation의 명사, 형용사형은 없으니까 그거 적지 않겠습니다. 그냥 단어 의미 말고 넘어갈게요. 보수적인. 형광펜 하나 하시고요. 너가 논리적 사고, 다시 말하면 선적인 방식으로 생각을 하면 너는 어떻게 되는 경향이 있어? 보수적이 되는 경향이 있어. 네가 알고 있는 것 안에서만 생각하려고 하는 거야. 그리고 어, keep coming, 계속 coming up with, 어, 계속 생각하는 그런 경향이 있어요. 자, 봐봐. 음, 여기서 이 to be 할 때 이 be가 동그라미 일 번이고 이 keep이 동그라미 이 번이니까 여기는 to가 들어가도 됩니다. to 부정사를 병렬로 연결한 형태예요. 여기 keep의 형광펜. 그 다음에 keep 다음에 ing가 나오면 계속 뭐뭐 하다, 하다라는 뜻이야. 그래서 ing도 형광펜입니다. come up with가 뜻이 뭐야? 생각해내다. <clears throat> 너가 어떤 그 techniques, 기술들을 생각해내는 경향이 있어요. 근데 그 기술은 어떤 거냐면 which are already known, 벌써 알려져 있는 그런 기술들을 생각해내는 경향이 있습니다. 주관대 플러스 비동사는 동시에 생략이 가능하죠? 그지? 생략 가능합니다. 그 여기 are가 나오는 이유는 선행사가 복수기 때문이야. 여기 형광펜. 오케이? already known까지 쭉 형광펜입니다. 그러니까 논리적 사고야. 논리적 사고는 네가 이미 알고 있는 것 안에서 뭔가 생각하려고 하는 겁니다. 창의적 사고는요? 너가 이미 아는 것 말고 새로운 정보를 제공하는 게 창의적 사고예요. 오케이.
This of course. 자, 이것은 물론 이건 뭘 받은 거야? 야, 앞문장 내용을 받은 거죠? 선적으로 생각하는 거. 그러니까 이건 논리적 사고로 얘기하는 거야. 논리적 사고를 하는 것은 물론 괄호 이렇게 치면 물론 It's just what you don't want. 네가 원하지 않는 것이다. what에 형광펜. 넌 뭘 하고 싶기 때문에 문제를 해결하려면 창의적 사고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 논리적 사고, 다시 말하면 선적으로 생각하는 것은 네가 원하지 않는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질문이요. What은 뭘로 바꿀 수 있죠? The thing that, the thing which. 대답이 나와야 돼. 외워야 됩니다. What은 the thing that, the thing which. What이 관계대명사로 쓰였을 때 the thing that이나 the thing which로 바꿀 수 있다라는 거야. 자, 원래 이 글의 요약문 한번 읽어볼게요. 논리적 사고는 잘 작동합니다. 친근한 문제들과 함께. 그러나 falls short, 좀 부족해져요. 부족해지다 라는 뜻이에요. 어. 뭐 하는 데 있어서? 이건 적절하게 다른 말로 바꿀 만한 표현이 없어. 그래서 이대로 갈게요, 그냥. 다루는 데 있어서 새로운 생각들을. 근데 그 생각들에 대해서 창의적인 사고는 필요합니다. 필요로 되어집니다. 뭐, 뭐 하기 위해서? 혁신적인 해결책을 생각해내기 위해서. 이렇게 해결이 되는 거죠. 자, innovative는 뜻이 뭐다? 혁신적인이라는 뜻입니다. 여기 for which의 형광펜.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가 나왔어요. 그 뒤에는 어떤 문장이 나오죠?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뒤에는 항상 완전 문장이 나옵니다. 오케이, 이거 기억하시고요. 자, 이걸 내용이 뭐다? 논리적 사고는 이미 알고 있는 문제를 해결할 때는 잘 작동을 합니다. 논리적 사고는 선으로 이루어진 거야, 아니면 선이 아닌 형태로 이루어진 거야? 선으로 이루어진 거야. 근데 우리가 잘 모르는 문제에 맞닥뜨렸을 때는 논리적 사고가 작동이 안 돼요. 뭐가 필요해? 창의적 사고가 필요하다. 창의적 사고는 선형적인 거야? 비선형적인 거야? 비선형적인 사고다 라는 거야. 오케이. 야.